안녕하십니까. 보현 스님의 음악 채널입니다.
스님, 제가 그 결혼해서 살아보니 사랑도 한때인가 싶습니다.
네.
궁금한 게 있습니다, 스님.
네.
남자와 여자는 왜 사랑을 해요?
왜 할까요? 네. <laughs> 사랑은 서로가 부족한 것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위로하고 교감하는 관계입니다. 사랑의 힘은 우리가 그 바위도 뚫는다는 말이죠.
네.
수많은 감정을 품어내고 내 철학으로 만들어내는 아주 강한 힘을 말하는 거예요.
음.
네, 인간이 살면서 경험하는 감정 중에 가장 따뜻하고 강렬한 감정은 사랑과 자비의 힘입니다. 네. 또 사랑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두 사람이 마주 앉아서 좋기만 하는 사이가 아니고 함께 서로 같은 시선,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도 이게 사랑이에요. 그렇겠지 않습니까? 네. 내가 상대를 사랑한다고 내 멋대로 하려는 것은 이건 욕심이에요. 네. 왜 우리가 그 대중가요 중에 보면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있어요, 없어요?
있어요.
있어요. 네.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 아니에요. 이걸 가만히 보면은 욕심이 눈물의 씨앗이야. <laughs> 네.
음.
네. 나를 바르게 보고 사랑을 해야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지혜의 힘이 내공에서 터지는 거예요.
그럼 스님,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하나요?
네. 네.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내가 공부를 한 만큼 아는 것이지 한 방에 아는 법은 없어요.
네.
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아끼고 사랑하고 그 사람의 아픔까지도 들어주고 이것을 쓸어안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이 바로 또 뭐냐, 이게 사랑의 진리다. <laughs> 네, 사랑의 진리다. 우리가 또 이 유행가 안에는요, 시대의 역사와 함께 우리 조상님들의 피와 땀과 한을 고스란히 담아놓고 이것을 함께 흥얼거리며 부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. 이 노래 한 곡에 우러나는 울림은 최고의 생활인들의 희노애락이요. 바로 이게 명언입니다. 이 작곡 작사를 하시는 분들은요, 거의 그 철학자이자 깨달으신 분들이에요.
음.
예.
바로 이게 생활 명언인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곡을 부르면서 울고 웃고 하는 거 아니에요?
네.
이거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바로 생활 법문을 접하는 거고, 제가 하니까.
아,
<laughs> 예, 예. 그리고요, 예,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찬불가 및 음성공양 음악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가능한 한 여러분 광고도 꼭 봐주셔야 합니다. 예. 지금의 불사는 유튜브 채널 안에서 풀어내는 부처님의 참된 말씀이 이 시대의 진정한 불사입니다. 예. 자, 그러면 저는 저 옆에 스튜디오로 자리를 옮기겠습니다. 아, 참, 그리고요. 저쪽에 그랜드 피아노를 아주 멋지게 연주를 하고 계시는데 그분께 그 트로트를 배우고 싶다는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분이 누구냐면요. 예. 자, 진또배기 노래 아시죠, 여러분?
네.
예. 그 진또배기 그 곡을 작곡하신 분이세요.
어,
예. 예, 이분이 송결 선생님이세요.
아,
송결, 그 이름도 유명한 송결 선생님. 네. 예, 우리나라에서요, 이분처럼 아주 피아노를 기가 막히게 치시는 분은 없습니다. 예. 아주 이 피아노, 그 그랜드 피아노 그 위에서 이 손이 이렇게 나비처럼 날라다니세요. 예. 자, 그러면 오늘도 신청곡과 함께 하겠습니다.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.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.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원하는 건 다 해주고 싶어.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.